자, 오늘 경기 수원 케이티입니다. 생태계 파괴를 원하고 있습니다. 페리스 베스와 함께 정성우, 한희원, 하윤기, 문성원 선수가 추격합니다. 자, 이어서 원정팀 케이씨씨의 라인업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연승으로 이끈 슈퍼스타 허웅 선수와 함께 정창영, 이승현, 라건아, 이호연 선수입니다. 자, 이승현이 힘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골밑까지 터프 샷인데 올라갈 때 휘슬이 울립니다.
네, 스위치 후에 미스매치 과정이었는데 이승현 선수가 침착하게 자유투를 잘 얻었습니다.
예, 승현 선수의 활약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최준용, 송교창이 빠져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스몰 라인업으로 전향한 부산 케이씨씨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승현 선수의 활약이 아주 중요해 보입니다.
네, 케이씨씨의 득점만 있습니다. 오픈 찬스 이승현 석점!
와, 네, 좋아요. 네, big to big two-man 게임이 이루어졌고 스위치가 지금 발생을 했습니다.
베스가 세팅합니다. 예, 베스 과감하게 파고듭니다. 부드러운 레이업 득점. 케이티의 오늘 경기 첫 득점입니다. 이승현이 밀고 들어갑니다. 커팅 플레이, 허웅 spin move block shot 한희원.
오!
하지만 라건아의 마침표. 정창영 잘라 들어갑니다.
아, 잘 봤어요.
허웅입니다. 킥 아웃 이호연 drive in. 오, 수비 성공 케이티. 베스 속이면서 부드럽게 올라갑니다.
오!
페리스 베스 득점. 아, 슈퍼스타만 있다고 해서 그 팀이 잘 굴러가는 거 아니거든요.
네, 맞습니다.
베스의 석점 실패. 리바운드 이호연 빠르게 앞쪽으로 라건아가 비어있군요.
야!
쇼타임! 첫 패스 어디로? 외곽인데 베스의 스텝, 베스의 스텝, 쇼타임!
나 걸렸어요. 와!
이게 베스죠.
이승현 선수의 이 스크린 각이 좋았다 볼 수 있네요.
아, 이 정영삼 해설위원의 환호를 이끌기에 충분했던 베스의 덩크였어요. 흔들면서 오른쪽 파고들다가 한손 슛 들어갑니다. 허웅!
아, 지금은 왼쪽으로 가는 척하다가 오른쪽으로 선택했는데,
베스 인사이드 허훈 득점!
아, good 패스예요.
형이 하면 나도 한다.
야. 하하하.
속도를 조절하며 인사이드 한번 어 deflection 베스!
아, 베스 선수 언제 들어왔죠?
베스! 그리고 파울로 끌어가는 정창영입니다.
어, 지금 파울은 조금 위험했습니다.
예, 심판진은 비디오를 체크합니다.
네, 파울을 할 줄 알고 미리 영리하게 앞으로 볼을 지금 뽑아내고 지금 달리고 있는데, 네, 제가 파울하는 순간 좀 어, 위험할 수 있겠는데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유파울로 선언됐습니다. 네, 케이씨씨의 야투가 오히려 조금 더 좋습니다. 자유투 이 구 득점, 베스. 첫 패스 하윤기. 지금 수... 라페스, 페리스 베스, alley-oop 플레이 안 들어갔고 tip in 득점.
오우! <laughs> 야, 오늘 수원 케이티가 여러 차례 수, 쉬운 이지 샷이 들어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타임아웃 이후에 케이씨씨 공격입니다. 허웅 그대로 점퍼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라건아가 가져갑니다. 그리고 외곽 발 맞추고 쏩니다.
아, 좋아요.
정창영 석점. 아, 오늘 송교창 선수와 최준용 선수가 또 원정길에 합류했었네요. 이십칠 대 이십삼. 이제 일 쿼터 남은 시간은 십일 초입니다. 허훈 자, 스위치를 만들어냈어요. 미스매치입니다. 오 초, 사 초, 코너 문성원 두 점입니다. 짧았고 tip-in 안 들어갔어요.
아,
자, 이렇게 두 팀의 일 쿼터가 끝납니다. 이십칠 대 이십삼, 케이씨씨가 리드를 가져가면서 일 쿼터를 마칩니다. Handoff 허웅.
아, 잘 돌아 나왔어요.
예, 허웅입니다. 기습적으로 파고듭니다. 인사이드 레이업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베스가 가져갑니다. 허훈이 달려나갑니다. 허훈 코너 쪽으로 오픈, 엑스트라 패스, 베스 날려보냈습니다.
아, 빨라요. 아, 올라가질 않네요.
페리스 베스 더블 클러치 득점!
오!
이 쿼터 첫 득점 장면.
네, pump fake 그리고 더블 클러치 과정까지.
Handoff 허웅 기습적으로 파고듭니다. Stop and pop bank shot 득점 허웅.
와, 지금 handoff 하자마자 바로 지금 드라이브를 선택했는데,
허웅 미스매치입니다. 바운드 패스 존슨 수비는 하윤기 spin move 올라갑니다. 안 들어갔습니다. 공격 리바운드 존슨 pump fake 몇 차례 가져갑니다. 결국에 putback 득점 알리제 존슨.
나 좋아요.
아, 지금 세 명 사이에서 올라왔던 존슨이었어요.
네, 지금 경기장만 이 부산에서 수원으로 바뀌었지, 제가 지난 주말에 양팀 맞대결을 다시 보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음, 맞아요. 예. 아, 천재범의 block shot!
아, 막았어요.
그리고 그리고 문재균의 유파울이 선언됩니다. 파울이 한번 나왔고요.
네, 여기서 네, 잡았죠.
아, 여기서 좋은 수비. 자, 이쪽 이고 들어갑니다. 사십오 도 페리스 베스 석점 실패. 길게 뽑아줍니다.
아, 역습이죠.
아무도 없어요. 존슨 Showtime!
와우! 야,
이야.
예, 정규리그 속의 올스타전이죠.
예.
와, 대단하네요.
리바운드 케이티 베스 쪽으로 spin move. 두 명 사이 베스 베스 공을 공을 지켜냅니다.
오,
어!
오, 아, 정창현 선수의 손질이 좋았고요.
수비 성공 케이씨씨. 대풍 푸시 존슨
오!
득점!
아, 존 선수 정말 빠르네요.
네. 존슨 어, 비어있는 공간에 확실하게 찾아 들어갑니다. 림 어택 득점.
야, 존 선수의 이 오펜스 리바운드 칭찬하겠고요.
어, 어, in-out 드리블 허훈 득점!
오우! 와, 허훈 선수가 스피드를 계속해서 끌어올려주고 있습니다.
한희원.
그런 점에서 수원 케이티는 좀 어, 베테랑의 부재가 있죠.
그렇죠. 빠져나와서 곧바로 쏩니다. 허훈 석점! 올 시즌 또 이제 팬들도 많이 늘어났다고 하는 케이비엘입니다. 자, 잘라 들어간 이승현 왼손 레이업 득점 실패가 됐습니다. Outnumber 상황이에요. 허훈입니다.
네, 오 대 사예요.
허훈 패스 fake rim attack 득점 허훈.
아, 좋아요.
이승현 쪽으로 다시 허웅 drive in.
어, 볼 떴어요.
어어어. 자, 존슨이 지켜냈는데요. 속이면서 인사이드 득점 인정.
오!
상대 반칙 알리제 존슨. 본인은 득점을 하겠다 의지를 보여줍니다.
석점 플레이 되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에릭 선수가 가져갑니다. 빠져나왔습니다. 한희원의 석점인데 어 지금은 파울이 선언되지 않았습니다. 템포 푸시 허웅 득점!
아, 빠릅니다. 케이씨씨.
네, 남은 시간 삼 초. 정성우 달려나갑니다. 한희원 왼쪽 코너. 어 지금은 지금은 오펜스 파울인데요.
어, 아, 패스를 주고 가, 가는 과정에서 지금 오펜스 파울이 나왔어요. 아, 이 두 선수의 충돌이 어, 상당했거든요.
정성우 선수의 파울입니다. 자, 이렇게 두 팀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오십이 대 사십이, 케이씨씨가 열 점의 간격을 확보하면서 전반을 마칩니다.
그만큼 수원 케이티가 어, 빠른 시간 안에 또 찬스를 만들었다 볼 수 있겠죠.
네, 인사이드 허웅이 올라갑니다. 삼 쿼터의 시작 허웅과 함께합니다. 케이씨씨. 라페스, 페리스 베스 인사이드 득점!
오, 야, 아, 베스의 엄청난 높이 득점으로 이어지네요.
예. 리듬을 만들고 있습니다. 허웅입니다. 허웅의 tough shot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하윤기. 어!
어, 걸렸어요.
이호연의 스틸! 그런데 공격권을 다시 가져갑니다. 한희원 쪽으로
자, 올라가나요?
움직이면서 사십오 도 한희원 석점!
오!
지금의 포지션이 두 팀 모두 상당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한희원 돌아 들어갑니다. 한희원 멈추면서 점퍼 안 들어갔고 리바운드 하윤기. 패스 쪽으로 인사이드 하윤기!
오! 두 패스! 오!
Two hand slam! 정창영, 이승현.
자, 케이씨씨는 이럴수록 냉정해져야 됩니다.
그렇죠. 슈팅 페이크 이승현 drive in 왼손 레이업 이승현 득점!
야, 네.
반대편 베스. 베스가 흔들어 보고 있습니다. 수비 달면서 득점 페리스 베스.
오. 와.
스크린 활용하면서 들어갑니다. 외곽입니다. 하윤기. 베스 쪽으로 스위치. 이승현 달고 들어갑니다.
야, 못 막아요.
와, 페리스 베스 득점!
아, 못 막습니다. 페이스 베스. 네.
이제 석점차가 됩니다. 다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케이씨씨.
하이로 게임을 보고 있는데 여의치가 않습니다.
네. 정창영 drive in reverse 레이업!
와우!
정창영 캡틴의 품격을 보여줍니다.
와.
아, 그 전에 정창영 선수의 이 reverse 레이업.
야.
정창영 인사이드 계속 잘라 들어갑니다. 커닝 플레이 라건아 and one.
오! 하하하. 어, 거꾸로 지금은 케이씨씨가 또 유기적인 패스를 통해서 and one을 만들었네요.
맞아요. 예. 베스의 파울이었군요. 오늘 현재 구 득점 기록하고 있고요. 두 자릿수 득점에 가져가고 있습니다. 라건아. 허훈 리듬에 탑니다. 점퍼 반칙. 이호연 선수의 파울에 가져갑니다. 허훈입니다.
야, 지금은 자유투를 끌어내는 과정까지.
상대의 스텝을 완벽하게 뺏었습니다. 자유투 일 구, 자유투 일 구 안 들어갑니다. 허훈.
이 홈구장인데 홈체육관이 네, 홈체육관이 너무 홈 선수들에게 박하네요.
<laughs> 어어어. 예.
예.
허훈 선수가 지금 자유투 두 개를 모두 놓칩니다. 허웅.
아, 오늘 수원 케이티 야투율이 아, 회복이 안 돼요.
예.
예.
그러니까 평균 회귀가 잘 안 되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허웅 킥 아웃 발 맞추고 쏩니다.
아, 잘 봤어요.
이호연 석점!
오!
본인한테 몰리는 그 효과를 활용하고 있는 허웅입니다.
지금 허웅 선수가 베이스라인으로 드라이브에서 들어갈 때 이호연 선수가 반대편 코너로 아주 잘 이동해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한희원 빠져나왔습니다. 이호연 수비 허훈 쪽으로 미스매치 시간 확인 step back 날려 보내고 쏘는 허훈입니다.
아, 시간 없는데요.
석점 빗나갔고 tap out 리바운드 케이티 베스 쪽으로 그대로 mid-range jumper 페리스 베스.
아, 좋아요.
케이티가 마지막 공격 준비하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 육 초. 허훈 들어오다가 빼줍니다. Tap. 자, 터치 패스 한희원 높은 타점 두 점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라건아. 자, 이렇게 두 팀의 삼 쿼터가 끝납니다. 열 점 차의 간격을 여전히 가져가고 있는 원정팀 부산 케이씨씨입니다. 허웅 석점 시도합니다. 허웅 in and out 리바운드 베스.
네, 수원 케이티가 쓰리 투 존 디펜스를 들고 나왔는데, 오, 빨라요.
오, quick three 한희원 석점!
와!
이승현 외곽 정, 정창영 다시 외곽이에요.
아, 반대 열렸어요.
Wide open 이호연
와!
다시 도망갑니다. 케이씨씨 패스 문정현 오 버리는 수비인데요.
야, 미스매치예요.
문정현 쏩니다.
아, 좋아요.
석점! 이런 자신감이 필요합니다.
네, 맞습니다.
문정현입니다. 흔들면서 림을 조준합니다. 이호연 안 들어갔어요. 리바운드 라건아.
야, 오늘도 공격 리바운드에 케이씨씨 라건아 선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픈 전준범 쓰리 포인트.
와!
계속해서 허훈 하윤기 스크린 사십오 도 쏩니다.
오!
허훈 석점.
야,
한희원 drive in stop and pop bank shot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문정현 putback 득점 문정현.
어, 좋아요. 어, 좀 퍼센테이지 떨어지지만 장점이 더 많은 문정현 선수예요. 오!
허웅 rim attack 안 들어갔어요. 오! 반칙입니다. 이승현 선수의 파울이고요.
아, 이렇게 되면 이승현 선수 개인 파울이 네 개가 되고요.
그렇죠. 이승현도 이러면 파울 트러블.
홍 선수의 아, 드라이브는 굉장히 날카로웠는데 좀 부상도 조금 겹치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다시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허훈 과감하게 파고듭니다. Kick out wide open 문정현 석점!
아! 문정현!
문정현!
네, 바로 이겁니다. 예.
반격 넉점 차.
허훈. 오, 춤을 춥니다. 허훈입니다. 허훈 빼줬어요.
어, 잘 뺐어요.
패스. 라건아 마주 보면서 반대편 문정현, 허훈 drive in eye fake 허훈!
와.
이제 두 점 차!
야, 허훈 선수의 정말 기가 막힌 아이 페이크 이후의 마무리.
예, 케이씨씨 공격 두 점 차. 라페스 라건아 인사이드 득점!
야.
허훈, 허훈, 허훈 킥 아웃 사십오 도 발 맞추고 쏩니다.
오, 열렸어요. 아!
문정현!
문정현!
석점 한 점 차!
야, 문정현!
이승현 파고듭니다. 이승현 shot clock 이 초, 일 초 fadeaway 안 들어갔어요.
오!
리바운드 베스, 리바운드 베스.
야, 일 분 남았어요, 일 분!
이제 역전 노래입니다. 케이티
아, 오늘 경기 정말 재밌습니다.
베스 림 어택.
오!
오! 수비 성공 케이씨씨.
아, 달립니다!
이호연, 이호연 날아오릅니다.
달립니다!
득점 이호연.
아! 이호연! 아, 허웅 선수 템포 훌륭했고요. 야, 이호연 선수의 집중력, 마무리! 아, 좋아요!
이 경기가 또 이렇게 됩니다.
네.
사 쿼터 남은 시간은 사십칠 점 일 초.
지금 이호연 선수가 허웅 선수를 덮었어요.
잘라 들어갑니다. 허훈입니다. 허훈 득점!
와!
허훈 득점! 다시 한 점 차!
아, 지금 정창현 선수가 눈치를 챘습니다.
지금 허훈도 그렇고 케이티의 벤치도 그렇고 득점이 나왔을 때 이거는 파울 아니냐 어필을 크게 해봤거든요.
네. 와.
자, shot clock 꺼졌습니다. 남은 시간 십사 초. 허웅, 허훈의 파울.
네. 수원 케이티 파울 작전을 선택을 합니다.
네. 자유투 허웅, 오, 들어갔어요.
오, 들어갔어요.
두 점 차. 자, 자유투 이거 안 들어갔어요.
오, 안 들어갔어요.
문정현 리바운드.
자, 이 점 차입니다.
두 점 차예요.
네.
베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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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스!
오! 아! 갑니다!
베스! 남은 시간 삼 초, 일 초, 허, 허, 허!
갑니다! 호흡 가요! 호흡 가는데요! 호흡! 호흡! 아! 호흡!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우와! 호응이 경기를 끝을 냅니다!
이게 뭔가요?
우와! 오늘의 미스터 클러치!
와!
오늘의 클러치!
클러치를 지배하는 슈퍼스타 허웅의 석점으로 케이씨씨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아, 허웅 선수가 팬들의 환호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요? 여기서 네, 여기서 베스가 와, 하지만 케이티가 매치를 찾은 상황이었어요.
베스의 석점으로 끝나는 줄 알았어요.
와, 근데 이 상황에서 야.
진짜 저희 중계진의 이 말문에 막히게 하는 허웅 선수의 끝내기 석점이었습니다. 정말 미친 활약을 보여준 케이씨씨.